안녕하세요. 이승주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 책 강의인데요. 부동산 권리분석 및 배당 판례 특강. 지금 제가 건국대 부동산대학원에서 부동산 권리분석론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강의 준비를 하다가 유튜브 강의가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상가를 임차하시면 인도를 받고 그 다음에 보증금 줘야겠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돼요. 꼭. 그 다음에 이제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으면 받으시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환산보증금 9억까지 확정일자를 받으면 순위배당 우선 변제권이 있죠. 어쨌든 사업자 등록을 완료하신 걸 전제로 제가 상가를 샀는데 상가의 임차인이 차임 연체가 종전 소유자에게 3회분 이상이나 돼요. 3회분 이상이나 차임을 연체했는데 종전 소유자가 임차인에게 계약 해지권을 발동을 안 했어요. 3회분 이상 상가 월세를 연체하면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데 그걸 안 했다는 거죠. 그러면 임차인이 사업자 등록을 한 상태에서 제가 그 상가를 매입한 후에 당신 종전 소유자에게 그 월세 3회분 이상 밀렸으니 내가 계약을 해지합니다 라고 할 수 있나요? 일단은 채권 양도를 하지 않는 한 어렵다. 일단 이렇게 알아두십시오. 채권 양도를 제가 받았다면 그 채권은 뭘까요? 3회분 이상 연체한 차임 채권을 신소유자가 양도 받으면 몰라도 저한테 신소유자한테 3기 연체한 게 아니기 때문에 계약 해지가 어렵다. 일단 이렇게 알고 계시라는 거죠. 그러면 채권 양도를 받으면 가능한가? 채권 양도를 받으면 나한테도 3기 연체, 3기 이상 연체가 된 거기 때문에 해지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판례를 제가 보질 못했습니다. 대부분 판례들은 3기 연체 과거에 했고 신소유자한테도 3기 연체한 후에 계약을 해지하는 사례들이 대부분이에요. 안정적으로 소송을 제기한 거죠. 그런 사례들 보면. 자, 관련되는 판례가 있긴 한데 법정지상권 관련 판례가 존재합니다. 법정지상권은 2기라고 하는데 거긴 2년이에요. 연. 2년 차임을 지급하지 않으면 법정지상권 소멸 통고가 가능해요. 그런데 구소유자에 대한 연체가 거의 2년에 달했고 신소유자한테 연체가 2년이 넘은 거죠. 그래서 2년 거의 다 된 상태에서 법정지상권을 수인해야 되는, 참아야 되는 토지 소유자가 2년이 넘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 소유자와 현 소유자 합해서 2년이 넘어간 거예요. 넘어간 겁니다. 이때 채권 양도 절차를 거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소유자, 땅에 대한 신소유자가 법정지상권자한테 소멸 통고를 했거든요. 2년 이상 지료 안 냈으니까 나가, 철거해. 자, 그런데 그 법정지상권 소멸 통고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서는 특정인에 대해서 2년 이상 연체를 의미한다 이렇게 판결을 했는데 상가에서도 그렇게 판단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상가와 관련된 판례들은 채권 양도를 거치면 3회분 이상 누적됐을 때 전 소유자 제거, 신소유자 합쳐서 계약 해지가 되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명확하게 판례가 없거든요. 자, 결국은 뭡니까? 안정적으로 하시는 게 좋겠죠. 제가 소유권을 넘겨받고 나서 저한테 3기 연체가 됐을 때 그때 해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 소유자한테 밀린 그 월세 차임을 제가 공제할 수 있나요? 이게 안 된다면은 제가 3기까지 기다리고 이게 또 부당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 그런데 제가 그 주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전 소유자한테 연체한 거, 그 다음에 저한테 연체한 거 모두 보증금에서는 공제할 수 있다. 당연 공제된다. 자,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종전 소유자에 대한 상가 차임 연체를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이 문제는 제 책 부동산 권리분석 및 배당 판례특강 145쪽 이하에 자세히 나옵니다. 법정지상권 판례번호도 여기 나옵니다. 감사합니다.